네, 여러분 한 주 잘 보내셨나요? 오늘은 푸쉬업 할 건데요. 푸쉬업은 운동 부족 테스트 할 때 들어가는 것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푸쉬업을 어떻게 하시는지 또 단계별로 나눠서 오늘 가보겠습니다. 3단계로 나눠져 있는데 나는 푸쉬업 진짜 꽝이다, 한 개도 못해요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플러스로 하나를 더 넣겠습니다. 자, 푸쉬업 평소에 많이 하시나요?
맨몸 운동을 많이 하고 기구로 하고.
네, 기구로 남자분들은 보통 뭐 가슴 펌프 시킬 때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이게 홈트이다 보니까 우리가 그냥 맨몸으로 푸쉬업 하는 거 단계별로 나눠서 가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kneeling으로 가실 건데요. 무릎을 이렇게 내려놓으셔도 되고 들어주셔도 되고 다리는 벌리시는 게 조금 더 편하실 거고요. 여자분들 제일 많이 하시는 푸쉬업의 형태, 이렇게 뭐 엉덩이를 안 내려가시고 절을 하신다거나 여기서 부들부들 떨고 계신다거나 이런 형태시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는 kneeling으로 먼저 가셨을 때 이렇게 가시고 어깨 아래 손바닥 놔주시고 조금 힘드시다 하시면 살짝 열린 삼각형 모양으로 놔주셨어요. 아랫배 engage 하신 상태에서 내려갔다가 그 모양 그대로 올라오시는 거예요. 이렇게 가실 건데 나는 선생님 너무 힘들어요. Intermediate 정도다. 여자치고 intermediate. 그러면 겨드랑이를 골반을 무조건 안 데려가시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펴놓은 상태에서 시작하시고 턱부터 정수리부터 무릎까지 일자로 만드신 상태에서 팔꿈치가 옆으로가 아니라 뒤로 2cm만 내려가세요. 그리고 밀어내고 다시 3cm 내려가세요. 그리고 내려가고 다시 5cm 내려가세요. 이렇게 차근차근 하시면 10개 가실 수 있으세요. 자, 10개 일단 먼저 그렇게 가주시고 나는 선생님 한 개도 그래도 못하겠어요 하시는 분들은 자, 그냥 이렇게 철푸덕 내려가세요. 내려가셨다가 그대로 다시 올라오세요. 다시 철푸덕 내려가셨다가 다시 올라오세요. 이렇게 먼저 시작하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상우 씨가 kneeling으로 먼저 10개 보여주시고 그 다음에 풀로 보여주실 거예요. 그거까지 하겠습니다. Kneeling으로 10개. 자, 정수리부터 무릎까지 일자로 먼저 만들어주시니까 hip flexor panty line 있는 데를 더 펴서 일자로 더 밀어내주신 상태에서 어깨가 지금 좀 뒤쪽에 있죠? 그래서 저를 어깨를 밀어주세요. 앞으로. 더, 아니요, 이쪽으로 이렇게. 네, 그 상태에서 내려가 주실 거예요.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이때 여러분 목 빠져나가지 마시고요. 손바닥 밀어내시면서 등 밀어내세요. 다섯, 계속 할게요. 여섯, 일곱, 너무 잘하시는 편이세요. 자세도 너무 좋으시고, 여덟, 아홉, 좋으세요. 마지막 10. 잠깐 쉬셨다가 잘하셨어요. 여러분 많이 안 내려가신다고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아까 알려드린 대로 살짝 2cm씩 3cm씩 이렇게 단계별로 내려가시면 돼요. 자, 그러면 푸쉬업 2단계 가겠습니다. 풀 플랭크로 남자분들 많이 하시죠? 이렇게 가시는데 옵션을 드릴게요. 남자분들 하실 때 조그만 삼각형 가슴, 넓은 삼각형 어깨 해서 선택하셔서 가시면 돼요. 자, 상우 씨가 선택하세요. 조그만 삼각형 하실 건지 넓은 삼각형 하실 건지 둘 중에 편하신 걸로. 넓은 삼각형. 네, 그렇게 가세요. 10개 갑니다, 여러분. 이때 날개뼈 2개 붙이지 마시고 떨어뜨리신 상태에서 가시고, 여자분들은 선택하셔서 옵션으로 가시고요. 자, 갈게요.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좋습니다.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잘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10개 다 못 채우셔도 괜찮으세요? 첫 번째 푸시업이랑 두 번째 푸시업의 차이를 물어보신다 하면 당연히 코어에서 팔다리가 멀어지면 무게 중력이 더 붙거든요. 그래서 더 힘드시고 더 무겁게 가실 수 있으세요. 나는 여기서 더 챌린지 하고 싶다, 집에 기구 없는데 더 무겁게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렇게 요런 데다가 다리 올려놓으시고 그 상태에서 가셔도 괜찮으세요, 남자분들. 자, 이제 푸쉬업 세 번째 전거근까지 같이 쓰시는데요. Serratus anterior라고 하는 이 갈비뼈 옆에 붙어있는 근육인데요. 여기가 불안정하면 날개가 불안정해요. 그래서 뒤쪽 근육을 안정화시키고 가동성을 더 늘리면서 같이 가실 건데요. 남자분들한테 아주 좋으신데요. 여자분들도 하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푸쉬업, 그냥 푸쉬업은 우리가 요게 끝입니다. 근데 여기서 어떻게 가냐면 손바닥을 밀어내면서 등을 더 밀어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손을 저항하는 힘으로 여기를 근육을 더 늘려주시는 거예요. 선생님, 나는 풀 플랭크 못할 것 같은데요. 여자들은 못해요? 그렇게 말씀하시면 자, 이렇게 kneeling으로 가시면 돼요. 우리는 가셨다가 플러스로 전거근 늘려주시고 둘, 견갑대 모빌리티 더 만들어주시고, 자, 이렇게 10개 가보겠습니다. 자, 상우 씨 보여주세요. 네, 다리는 편안하게 좀 벌리시는 게 쉬우실 수도 있고, 네. 자, 하나, 푸쉬업 and 플러스 손바닥 밀어내시면서 더 늘려주세요. 둘, 후 날개뼈 2개 떨어뜨리시는 거예요. 다시 셋, 플러스 넷, 밀어주시고 다섯 후, 일곱, 여섯, 일곱, 너무 잘하시는 거예요. 평소에 운동을 하신대요. 근데 못 하셔도 괜찮아요. 여덟, 네, 아홉, 마지막 10, 제자리 내려오세요. 너무 잘하셨어요. 네, 그래서 여러분 오늘은 푸시업을 다시 짚고 넘어갔는데요. 푸쉬업 나 한 개도 못해 하시는 여자분들 되게 많으시거든요. 걱정 안 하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2cm씩, 3cm씩 차근차근 내려가셔서 이제 kneeling으로 하셨다가 풀로 가셨다가 이제 플랭크도 그렇게 가시고 섞어서 골고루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한 주 건강하게 보내시고요. 다음 주에 또 다른 운동으로 만나 뵐게요.